한국 엔터테인먼트의 다이나믹한 세계에서는 매일이 새로운 놀라움과 반전을 가져다줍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 작가 김은숙의 최근 공개한 사실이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는 많은 팬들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 마이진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공유했는데, 이로 인해 그녀의 방대한 팬들 사이에 흥미의 불씨가 지폈습니다. 김은숙은 그녀가 작은 커튼 뒤에서 마이진의 모든 공연을 공손히 관찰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마이진가 각각의 공연에 가져다주는 혁신적인 무대 연출과 원시적인 에너지에 매료되었습니다. 그 영향력은 그만큼 깊었던 건지 그녀는 마이진의 에이전시에 예상치 못했던, 그렇지만 흥미진진한 제안을 하게 될 필요를 느꼈습니다. 김은숙은 마이진가 연기를 시도해보기를 바라며 특히 아역 배우로서의 연기를 시도해보기를 표현했습니다. 이런 제안은 예상치 못했지만 마이진의 에이전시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행운이 따르자 김은숙과 마이진가 이 새로운 도전의 가능성을 논의하기 위해 직접 만날 기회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개방성과 안락함을 벗어나기 위한 용기로 잘 알려진 마이진은 이 예술적인 여행을 시작하는 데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연기의 세계로 진출하고 싶다는 욕구를 당당하게 표현하면서 이 새로운 재능의 차원을 탐구하고 싶다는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면서 그녀의 팬들로부터 계속적인 지지를 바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팬들에게는 기쁜 소식으로 올해 말까지 티브이엔 드라마에서 그녀의 연기력을 선보일 기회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비단 마이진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다양한 재능을 완전히 보여줄 기회를 그녀의 팬들에게 제공하는 멋진 놀라움이기도 합니다. 마이진은 그녀의 팬들로부터의 기대와 흥분의 파도를 타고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경험과 재능에 대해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티브이엔 드라마에서 연기할 예정인 역할은 비밀로 유지되고 있지만 그것은 신선하고 흥미진진할 것이며 그녀의 이미 다양한 레퍼토리에 또 다른 층을 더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에서 어린 배우로의 전환은 분명 큰 도전이지만 동시에 마이진에게 연기 능력과 예술적 다양성을 선보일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이진에게 연기의 세계로 진입하는 것은 개인적인 성장의 기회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플랫폼입니다.